안녕하세요. 구미호 요괴입니다. 오월 이십칠일 육 점 일일 PBE 업데이트 소식입니다. 먼저 첫 번째 체임버 버프 소식입니다. 트레이드 마크의 비활성화 거리가 기존 사천에서 오천으로 증가하며 트레이드 마크가 활성화되는 데 필요한 시간이 기존 사 초에서 이 초로 감소합니다. 랑데뷰는 이제 텔레포트 이후 즉시 무기를 장착할 수 있게 변경되고 역작의 공격 속도가 십오 퍼센트 상승합니다. 두 번째, 쇼티와 프렌지 변경 소식입니다. 먼저 프렌지는 최소 스프레드 정도가 영 점 사오에서 영 점 육오로 증가합니다. 또한 최대 탄 퍼짐으로 증가하는 데 필요한 발사수는 여섯 발에서 다섯 발로 감소합니다. 최대 반동 피치로 도달하는 데 필요한 발사수 또한 여섯 발에서 다섯 발로 감소하지만 이를 보완하기 위해 반동 자체는 조금 더 수월해진다고 하네요. 최대 탄 퍼짐, 최대 반동으로 도달하는 데 필요한 총알이 기존 여섯 발에서 다섯 발로 감소하여 최대 위력이 너프되지만 스프레이를 조절하는 데 필요한 반동 제어 수준은 버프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쇼티 변경점입니다. 먼저 쇼티를 구매하기 위한 cred가 기존 백오십에서 삼백 cred로 너프되며 예비 탄약이 기존 열 발에서 여섯 발로 감소됩니다. 발당 데미지 또한 기존 십이에서 십일로 감소되며 거리비례 데미지 감소가 적용되는 첫 단계 데미지가 기존 팔에서 육으로 감소됩니다. 세 번째, 바이퍼 너프 소식입니다. 스킬을 사용하는 데 필요한 독성 게이지 재생량이 기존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로 너프되며 따라서 최대치 게이지까지 재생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 기존 이십 초에서 삼십 초로 증가합니다. 네 번째, 로프 상태의 무기 정확도가 변경됩니다. 로프 상태의 걷기 및 달리기 탄 퍼짐이 지상에서의 걷기 및 달리기 퍼짐과 일치하도록 증가한다고 하네요. 높은 리스크가 있어야 할 로프 액션 중 탄 퍼짐이 예상보다 낮았던 부분을 의식하는 것 같습니다. 추가로 오류 전역으로 정의되는 에러 파워에 관한 이야기 중 걷거나 정지한 상태 이외에 모든 이동 상태에서 중앙 편향을 크게 줄이도록 조정한다고 합니다. 해당 내용은 결과적으로 공격 시 총이 crosshair 중앙에서 멀어지는 결과값을 나타내며 결국 모든 이동 상태에서 총을 발사할 때 기존의 정확도보다 떨어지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육 점 일일 패치와 함께 적용되는 펄 리메이크 인게임입니다.
Players never die, we getting paid. Another day.